중소기업청에서 나다운 서포터즈를 만들어서 라이브 방송으로 가게요.
문화가 살아있는 시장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별나라에 온 것 같아요.
신기한
직접 아이들과 체험하고 있는 가족을 찾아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네.
어.
정말 맛있었어요.
샐러드도 맛있고,
네, 네. 그리고 닭강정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어, 친구한테 꼭 가봐라. 시작!
전통시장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중소기업청 나다운 서포터즈가 오늘 첫 출동 장소로 우리 통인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우선 오늘 처음으로 전 국민에게 우리 나다운 서포터즈를 소개하는 자리가 되는 것 같은데 우선 본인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 중소기업청에서 주관하는 전국 어, 전통시장 탐방 프로그램이죠. 저희는 유스트리머에서 살짝 변신해가지고 오늘은 어, 나다운 서포터즈로 대활약을 하게 된 김경은이라고 합니다.
네.
국악인입니다. 네.
네, 저는 얼굴은 보이지 않지만 숨어있는 사나이, 저는 인터넷 방송자키 심현영입니다.
네. <laughs>
자, 저는 이 방송이 진행되고 끝날 때까지 제 얼굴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볼 수가 없으십니다.
오직 목소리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은 카메라맨 겸 그리고 직접 엠씨 겸 리포터 겸 역할을 다하기 때문에 제 얼굴은 보이지 않는다는 걸 이해해 주시고, 자, 이제 오늘부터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네. 네.
가장 무더운 여름. <laughs> 덥죠?
네.
네. 자, 이제 오늘 전통시장, 우리는 통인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이제 우리 재래시장, 전통시장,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찾아가게 되는데요. 자, 어떤 것을 소개해 줘야 될까요?
아, 네. 네, 전국에 있는 전통시장을 찾아서요. 재밌는 곳, 또 맛있는 곳, 정말 귀한 곳들을 찾아서 먼저 알려드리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지난번하고 또 틀리죠?
네.
이제는 실제 방송이다 보니까.
예.
그리고 이제 나다운이라고 하는 서포터즈, 이름이 괜찮은 것 같아요. 나다운.
네, 좋아요. 나다운, 너다운, <laughs> 우리다운.
음. 나다운. <laughs> 네. 자, 우리 나다운 서포터즈 중에서 라이브 방송 잡기로는 처음으로 이제 방송하는데, 우리 보니까 중소기업청에서 오늘부터 또 새로운 행사가 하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바로 지금 big grand sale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한번 보실까요?
어.
장 보고 선물 받고, 이 지금 전통시장 및 상점가 고객 사은 대잔치입니다.
네. 네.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전국에 있는 전통시장 어디를 가셔도 오만 원 이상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요. 지금 여기 보시면 경품이 있는데요. 이 아이스박스거든요.
네.
십 리터, 십이 리터, 또 네.
어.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보면 온누리 상품권이라고 있습니다.
어.
이 상품권까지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 오만 원 이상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요 이제 티켓을 받으시게 되고요.
음.
요거를 긁으시면 가장 중요한 거는 꽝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 뭐, 그럼 제일 무난한 게 뭔가요?
네?
무조건 준다면서요?
<laughs> 네네.
어.
지금 무난한 정도가 아니고요. 이게 지금, 예, 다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받으실 수 있는 거라서 이게 또 소진이 되면 또 기회가 없을 수 있으니까요.
아.
얼른 서둘르셔서 재래시장에서 오만 원 이상, 예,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전통시장에서.
예, 예.
네.
여기 차근히 보셔서요.
전국 어디든. 네.
물건 사고 영수증 받으시고요.
네.
경품권 받으셔서 긁으시면 백 퍼센트 당첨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얼른 서둘러서 재래시장, 전통시장으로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역시 우리 김경은님은 타고났어요, 보면.
네.
이 그 끼를 어떻게 숨길 수 있을까?
<laughs>
우리 김경은님은 사실은 국악인입니다. 그래서 스타트를, 그래도 일단 창으로 스타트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어, 급하게, 네, 급하지만 즉석에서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제 전공을 살려서 전공이 전공인 만큼 시조를 만들어서 그 시조를 가지고 시조창도 하고 또한 또 노랫가락으로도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는데요. 한번 들려드려 볼까 합니다. 특별한 전통 시장 종로 통인시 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근데 박수는 하나도 안 나오네요.
네. <laughs> 지금 이 시조창이 좀 그렇습니다. 어디가 시작인지 끝인지 잘 모르시죠. 네.
아, 그렇군요.
선생님, 오늘 또 특별한 곳을 찾아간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네.
네. 이곳에 또 명물, 이 바로, 네, 네,
네. 한, 한 집을 찾아서 사람과 이야기가 있는 것.
네,
시장하면 특히나 뭐 백화점 이런 데서는 볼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전통시장은 우리 이웃집 아저씨들이 있는, 이웃집 아줌마들이 있는 곳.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통인시장에서 이야기가 있는 한 분을 소개하는 코너로 지금부터 여러분을 첫 번째 방문지로 여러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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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가시죠.
전통시장 하면은요, 어, 어디든지 빼놓을 수 없는 명물들이 있잖아요. 맛, 맛집, 또, 또 볼거리들이 있는데요. 오늘 아주 또 특별한 곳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그 통인시장, 지금 점심시간이 돼서 지금 점심시간 모두가 좀 바쁜 가운데 이제 도시락을 전부 다 아, 들고, 네, 오늘 찾아올 곳이, 네, 지금 아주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쁘군요.
<laughs> 지금 한참 점심시간이라 바쁘시죠?
네. 네. 많이 바빠요.
네. 바로 간판에 중앙 전주 반찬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네.
이곳의 명물은 도시락으로 지금 또 자리 잡았잖아요.
네. 일단 일하시는 모습부터 한번 보면서, 네, 지금 튀겨내는 게 뭐예요?
닭강정입니다.
아, 닭강정.
네.
맛있겠다.
아주 맛있어요.
<laughs>
지금 한참 배에 배꼽시계가 예, <laughs> 밥 달라고 울리는 시간입니다.
네. 네.
세상에 날이 더운데, 근데 너무 학생들도 그렇고 가족 단위로 지금 굉장히 이, 여기 반찬들 굉장히 많이 찾는 거 볼 수 있거든요. 아까 많이 사가는 것도 봤어요.
네네. 네.
지금 한 번 또 만드시고 또 만드시는 거죠?
네, 벌써 세 번째.
아, 세상에. 이렇게 인기가 있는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맛있으니까.
아. <laughs>
아주 답은 간단합니다. <laughs>
<laughs> 맛있으니까.
예, 절대 비법은 노출되지 않습니다.
두냐.
엽전 받으시나요?
네.
네. 엽전 지금 몇 개, 그렇게, 엽전 두 개에 지금 이렇게 훌륭한 반찬이, 예, 이렇게 양껏 또, 네, 나갑니다.
좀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냥에 두 메뉴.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지금 잠깐 한간 틈을 타서, 네.
네. 자, 우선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이것도 맛있겠다.
네, 통인시장 맛있는 반찬 가게 주인 지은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그렇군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장사한 지 이제 십팔 개월 됐습니다.
십팔 개월. 어, 얼마 안 되셨네요.
네. 네네.
근데 그렇게 인기 있는 집이 된 것은 어떤 비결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맛있게 음식을 내 가족, 내 식구가 먹는 것처럼 정성
어.
아, 세상에.
들여 맛있게 하니까 맛이 있으니까 손님들이 몰리는 거예요.
그러면 십팔 개월 전에는 뭐 하셨어요?
십팔 전, 십팔 개월 전에.
전에는 <laughs> 하필이면 십팔 개월이 됐어요.
그거 비, 비밀이에요, 비밀.
<laughs> 아, 비밀.
네.
아, 그런데 그래도 크게 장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반찬 가지수가 몇 가지나 되는 거예요?
한 오십여 가지 되나 봐요. 예, 예.
오십여 가지. 그럼 평소에 어릴 때부터 그럼 잘 음식에 대해서는
요리, 음식하는 거를 즐겨, 그러니까 즐겼어요.
어, 즐겼어요.
네.
어, 그러면 이제는 제법 장사가 되시는 거죠?
잘 돼요.
잘 돼요. 앞으로 미래 꿈이 있다면?
꿈이 있다면 음식 백화점.
음식 백화점?
음식 백화점.
그럼 몇 가지나?
야.
뭐, 한, 뭐, 백여 가지는
한 백여 가지 놓고,
아,
기본. <laughs>
그 중에서 가장 지금 여기 한 오십여 가지 있는데 오십여 가지 중에 가장 잘하는 게 뭐예요?
기업으로.
가장 잘하는 거요.
가장 추천하는 거 한 가지.
제가, 제가 자신 있는 거, 잡채 닭강정 샐러드.
네.
네.
가장 인기 많이 나가요.
아, 아,
저도 사실 먼저 와서 먹어봤었어요.
네, 네,
네,
예전에 와서 여기 샐러드 먹어봤었거든요.
네.
네.
정말 맛있었어요.
샐러드도 맛있고.
네, 네. 그리고 닭강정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닭강정은 언제 배우셨어요?
우리 시작하면서 배웠어요.
시작하면서 배우신 거예요?
네.
아니, 그, 시...
하다가 이렇게 먹어보다 맛이 딱딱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서 제가
어.
아, 몇 번 실패를, 이게 본인이 스스로 터득하신 거네요?
터득을 한 거죠. 예, 실패하다가. 네네.
어, 그러면 닭강정 비밀 한 가지만 알려주세요. 닭강정을 집에서 만약에 해먹는다면 어떤 것을 사야 되는 건지 그거 하나만 우선 알려주세요.
아, 아, 아. 집에서 해먹는다면 껍질을 벗기고, 닭다리살을 껍질을 벗기고, 그, 그 양념을 잴 때 우유하고, 그, 저 월계수 분말을
음, 네.
비린내도 제거할 수
넣어요.
아,
이렇게 닭냄새가 완전히 사라져요.
있고.
아,
그리고 등도,
네.
그게 비, 그게 비밀이었군요.
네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만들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그렇게 되었군요.
네. 네네.
아, 근데 이렇게 다 노출시켜도 괜찮으세요? 이 비법을?
괜찮아요.
<laughs>
아우, 괜찮아요.
<laughs>
다 해서 맛있게 먹어야지 뭐.
아, 네.
자, 가장 기억에 남는 혹시 손님이 계셨다면 어떤 손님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그동안 십팔 개월 동안 장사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손님은 도시락, 여기 도시락을 와서 여기서 먹어보고 인천에서도 지금까지 밑반찬을 사러 일로 오거든요.
아, 어.
어머, 세상에.
맛있다고. 예.
그러면 그 밑반찬을 사러 오시는 그 인천 분에게 방송으로 인사 한마디 하세요. <laughs>
아, 반찬 사러 또 빨리 오세요. 보고 싶어요.
반찬 다 떨어지셨을 것 같아요.
<laughs> 다 떨어졌을 것
네.
네.
같아.
스마트폰 가지고 계시죠?
네네.
스마트폰 어디 계세요? 지금 이게 지금 생방송이거든요. 이건 지금 녹화 방송이 아니라 본인, 지금 본인 방송이 직접 지금 스마트폰에서 방송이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네.
방송, 스마트폰을 자꾸 줘보세요. 스마트폰 오시면 직접 방송이 보이는 걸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에게 깔려드리고 우리, 에, 스마트폰에서 유스트림을 좀 다운로드 받아서 방송을 좀 보여드리도록 한번 해주세요.
다행히 지금 금방, 방금 전까지
네.
인터넷 들어가야 되네.
굉장히 바쁘셨었는데,
네.
응.
다행히.
유스트림.
네, 지금 본인의 우리 스마트폰으로
유스트림을 한번 쳐주실까요, 선생님? 유스
유튜브?
네, 사러 왔어요.
네.
일단 본인이 좀 받아서 딱 깔아주시고 장사하시도록.
네. 네.
네.
네. 얼른 팔으셔야 되니까.
잡채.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장안동이요.
장안동이요? 어떻게 소문 듣고 오셨나요?
예, 와봤었어요.
아, 몇 번이요? 네. 이 집에서 가장 맛있는 게 뭐예요?
여기 저
아, 아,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받아.
<laughs> 네.
맛있게 먹고 여기 두 쪽이 아니야.
네.
묵은지. 묵은지. 한 장씩만 먹고. 그거는 우렸을지언정. 도시락 잘 들어. 쏟을 수도 있어.
방송 주소 좀 깔아주세요.
맛도, 맛도 맛있을 것 같지만 양도 푸짐합니다.
방송 주소. 영상 맞게.
맛있게 드세요. 우리 예쁜 또 꼬마 손님이 또, 예, 반찬을 샀습니다.
전통 맞게 그 방송 주소. 네.
우리 사장님, 반찬 맛있는 게 사실 예쁘셔서 더 맛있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고우셔가지고. <laughs>
슬아에 혹시 자녀는?
아들 하나.
아, 아들 하나. 그럼 컸겠네요?
중삼.
중삼. 어, 가끔 가다 가게 나오나요? 안 나오죠? <laughs> 우리 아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방송으로. 방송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사장님.
성우가 빨리 밥 먹어라. <laughs> 그만 자고 밥 먹어라.
<laughs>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방송이 끝나고 가도 거기서 이제 십 년 동안 재방송 되니까 네, 방송 보시면서 네, 이건 이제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 찾아와 주셨던 십팔 개월 동안 그동안 우리 중앙 전주 반찬을 찾아주신 우리 소위 말하면 손님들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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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하세요.
아, 여름 건강하게 즐거운 휴가 보내세요.
닭강정, 닭강정 맛있어요. 닭강정.
네. 들어오세요.
네.
네.
맛있는 반찬 또 드시러 오시고요.
네, 들어오세요.
아, 중국 분이신가 봐요. 네.
어, 투코인, 네. 네. 지금 외국인이십니다. 네. 오케이, 네.
방학이라 학생들도 많고요.
또, 네.
또 외국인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오세요, 괜찮아요. <laughs> 네. 네. 네, 얼굴은 안 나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뒤통수만 나갑니다. <laughs> 네, 지금 이거 중앙전주 반찬, 우리 주인을 소개하는 코너 오늘 마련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 이제 미래의 꿈이 있다 그러면 이제 반찬 가게 크게 만들어서 돈 많이 벌어서 뭐 하실 거예요?
돈 많이 벌어서 뭐 할까? 아직 생각 안 해봤어요.
어.
생각해 놓으셔야 됩니다, 사장님.
<laughs> 네, 네.
<laughs>
자, 우리 아들의 아들이 아들에게 바라는 꿈이 있다면 어떤, 어떤 아들이 됐으면 하시는지요?
건강하고 올바른 인간이 돼서, 그러니까 요즘 뭐 공부 공부하는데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고 싶은 일, 자기 적성에 맞는 일 찾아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음, 앞으로 그 아이가 좋아하는 건 뭐 있나요?
아이가 좋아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좀 연구하는 과학을 좋아해요.
아, 그럼 우리 사장님은 원래 어릴 때 꿈은 뭐였어요?
네, 네, 네. 저는 어릴 때 꿈은 선생님이었어요.
선생님.
<laughs>
그런데 지금은 반찬을 가르치고 계시는군요.
네네.
<laughs>
<laughs>
선생님 마음으로,
네, 네,
네.
네, 어머니 마음으로 반찬을 만드시니까 인기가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네, 네. 아, 또 왔어요. 손님 또 왔어요.
네.
뭐 드릴까요? 네, 여기요. 잡채?
잡채, 네, 잡채 맛있습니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일본에서
아, 일본에서 왔어요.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니, 유학생이에요.
아, 유학생이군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어떻게 이렇게 소문 듣고 오신 거예요? 아니면 여기 원래 통인시장 도시락은 소문 듣고 오셨어요? 아, 소문 듣고 오셨군요.
자주 오시나 봐요.
아니요.
<laughs> 아,
처음이에요.
처음, 어,
처음이세요. 근데 굉장히 자연스러우시네. 아, 두 번째.
아, 두 번째.
네.
지금 이게 유스트림에서 라이브로 생방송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친구에게 한마디 하세요. <laughs> 땡땡.
창피해요.
<laughs> 네. 네. 일본 유학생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또 다음 손님.
네. <laughs>
또 다음 손님 안 오세요? 네, 저희 때문에 손님을, 네.
아무래도 네, 신경이 쓰이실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중앙전주 반찬. 원래 전주세요?
원래는 전주는 아닙니다.
어, 전주는 아닌데 전주 음식 솜씨를 자랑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 네.
네, 여러분 중앙전주 반찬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한 번씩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계속 수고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진 반찬 백화점 만들 그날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중앙전주 반찬 지은선 사장님 만나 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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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만나 뵈니까 지금 어느덧 반찬 가게가 어, 몇 개가 있는데 보니까 지금 이 반찬 가게를 찾아가려면 보통 보면 어, 가맹점으로 가맹되어 있는 것만 찾아다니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을 오시게 되면 이렇게 반찬 가게를 찾아다니시다가 아, 맛이 있다고 생각되면 와, 지금 맛있게들 들고 가시는 모습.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반찬들을 사서, 어, 여기는 아직 반찬을 하나도 못 골랐네요. 어, <laughs> 반찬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뭘 담으려는지 기대가 됩니다. 우리 오늘은 이 세 분을 한번 쫓아가 볼까요? 뭘, <laughs> 어떤 반찬을 찾는지 지금 저희가 <laughs> 네, 저 끝에까지 갔다가 오셨는데, 네, 어, 여기는 푸짐합니다, 벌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만두에서부터 지금 보면, 네, 여기는 오늘도 지금도 꽤,
드디어 닭강정이 지금 담겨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네, 빨리 오세요. 아, 빨리 와요.
닭강정 후회 없, 없습니다. 닭강정. 잡채랑.
네, 이 세 분은 계속.
고민 중에 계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음료수만 먹고 계시면서 <laughs> 반찬을 고르는 건지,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양념식으로 해보십니다.
이분이, 음, 이거 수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오만 있으면 주는 건 알아요.
네.
<laughs> 우리가 경품권이 없으니까, 우리, 저, 저, 뭐야, 그, 어, 우리한테 인터뷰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보관을 드리려고, 어, 그러거든요.
네. 아, 네. 아유, 그러면 뭐 제 손 안에 있는데요, 뭐.
저걸, 어, 저걸 줘도 되겠죠, 뭐. 그래서, 네.
제 손 안에 있으니까 제 마음대로입니다.
자, 우선 오늘 이 세 분, 네. 조금 있어요. 드디어 이제 코인을 풀기 시작합니다. 꽁꽁 묶어두었던 쌈짓돈을 <laughs> 꺼내서 지금, 와.
신중에 신중을 기했다가 지금 네, 맛있는 닭강정을 지금.
네. 네. 자, 오늘 이 세 분은 당첨됐습니다. 오늘 세 분 인터뷰를 하면 저희가 오천 원짜리 상품권을 드립니다. 잠시만. 네, 이제 그냥 저희하고 같이 먹는 것까지 쭉 쫓아다니면 오천 원 상품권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자, 가죠. 우리 오천 원 상품에, <laughs> 우리, 자, 이 세 분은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요.
광주!
네.
전라도 광주야?
네.
와, 멀리서 오셨네요. 어쩐지 제가 보니까 이 동네 사람은 아닐 것 같았고. 그럼 세 분은 어떤 관계인가요?
친구.
아, 친구들. 근데 통인시장 얘기는 좀 들었어요? 여기? 알고 오신 거예요? 아니면 알고, 근데 처음 오신 거죠?
알고. 네.
네, 오늘 처음 오셔서 세 분이 행운이 당첨된 거 보면 오늘 여러분은 꼭 복권을 사셔야 됩니다. 왜냐면, 자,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 지금 그 이점만 있는 것 우선 천천히 고르시면 저희가 다 골라서 음식이 딱 올라갈 때 저희들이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고민이 지금 많으신데 더 고민되시겠어요.
자, 네. <laughs> 아니요, 천천히 고르세요, 천천히. 어차피, 네.
통인시장은 오늘 처음이세요?
네.
아, 그래서 고민이 많으시구나. <laughs>
한 바퀴 쭉 더 둘러봐도 괜찮아요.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보고. 자, 광주에서 온 친구들이 지금 세 명의 친구가 오늘 저희 행운의 주인공으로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오천 원 상품권을 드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린 그걸 꼭 드려야 됩니다.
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고민되실 거예요. 여기 오셔서 떡볶이 드셔야 됩니다.
지금 그렇게 도시락 카페 가맹점이라고 되어 있는 것만 해당이 됩니다.
거의 다 가맹점이 돼 있으시고요.
애들 데리고 오신 것 같아요.
네.
어, 어디서 오셨어요?
아, 서울 관악 서울특별시 관악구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괜찮습니다. 네. 네? 어디서 왔다고?
서울특별시 관악구요.
관악구에서 왔어요?
네.
저 와보니까 어때요, 여기가?
어, 어, 신기한, 어, 신기한, 뭐, 제, 네?
별나라에 온 것 같아요? 신기한 별나라에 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재미있었어요.
나오죠?
이거 지금 생방송이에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좀 통상에서 그냥 친구들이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형은, 형은 어디서 왔어요?